자, 소개드린 대로 옆집 아저씨, 예, 나중에 얼굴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비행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분입니다. 예, 옆집 아저씨 전문가께서 어, 아직 안 켰어요.
이게 안 뜨거운데?
<laughs> 이 HAKKO 인두기로 어,
이것 때문에 하려면 온도 많이 올려야 돼.
예, 온도 설정을 지금 하고 계세요. 이게 인두팁이 뾰족한 거보다는 납작한 거 쓰는 게 더 낫죠.
나는 납작한 게, 납작한 게 좋아.
뭐
이거 어떻게 올리지? Up.
이 상태에서 올리면 사백팔십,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세요.
아, 오케이.
예.
음, 열이 셀수록 좋아.
예, 지금 어, 세스나 에이치에스디 세스나 백팔십이의 그 변속기, 변속기 잭을 교체를 하실 거예요. 납을 일단 묻힙니다.
이거 열이 되게 약하네. 어, 이거 안 돼.
안 돼요?
더 올려야 돼. 지금 삼백팔십 도 이상 안 올라가는데 열이?
응, 삼백팔십 이상 안 올라가네. 아까 세팅했는데.
그럼 안 돼. 아까 사백오십 올렸잖아.
엔터를 눌러서 꾹 누르세요.
오케이. 됐어. 이렇게 좀 있다가.
자, 사백오십.
음. 아까 왜 안 됐지?
아까 잘못 누른 거지.
그리고 여기에 필수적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네, 물이 있어야 되는데, 예, 물, 물 제가 넣을게요.
음, 물이 있, 닦아야 돼.
예, 제가 준비를 안 해놨습니다. 물을 예, 마시고 <laughs> 넣고. <laughs> 우리 옆집 아저씨. <laughs> 그렇게 묻혀놓고 하는 거군요.
속에까지 완전히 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완전 납이 속에까지 다 스며들어가게 한참, 이렇게 한참 있어야 돼.
어, 완전히 먹혀 들어가게.
어차피 피부가 안 타니까.
음.
이렇게.
이게 전문가용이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인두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대고 있으면 쭉 하고 빨려 들어가더라고. 한참 대고 있어야 돼.
근데 이 손이 되게 뜨겁거든?
음.
이거 닦아주고, 이쪽이야, 그지? 이쪽.
그렇죠.
이쪽.
어. 그쪽이 변속기 쪽이지.
근데 이거 그냥 땜하면 이게 열 많이 갔을 때 이렇게 오그라들거든. 이렇게.
어, 그래서 껴, 껴놓은 거예요.
이게 이걸 껴놓고, 예.
어.
이게 살짝만 많이 끼면 또 열이 일로 다 뺏겨서 잘 안 되니까 살짝만 껴놓고.
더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 정도 끼면 돼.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눕혀놓고 하거든.
음.
얘를 돌려.
이제 돌아가?
이렇게.
아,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돌려. 이렇게.
음.
그럼 때문에 이게 아주 쉽지. 이렇게 놓고 땜하니까.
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납이 무거우니까 납으로 꽉 눌러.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납을 또 여기도 입혀.
음. 양쪽 다 입힌다 이거지.
음. 근데 이게 근본적으로 열이 너무 약해.
인두팁을 교체를 해야 되나?
칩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인두기의 문제인가? 하코인데?
열을 더 올려볼까? 사백팔십 도로.
올려볼까요? 올리고 한번 해볼게요.
더 올리, 더 올리지.
사백구십 도까지 올라가요. 이론상으로는. 근데 어쨌든 저 온도가 저 팁의 온도일 거 아니야.
그치? 요, 여기 열이 더 세더라고.
음.
이 히터의 온도, 히터의.
음.
튜브.
튜브 말고 요거.
요거.
어. 자, 반대쪽에서. 아, 걔를 또 자르는구나.
음, 아까 대충 잘랐기 때문에 피복이 좀 많이 까져가지고. 요때 극성 잘못되면 대형사고.
음. 바보가 되는 거지. <laughs> 극성을 잘못하면.
이렇게 이쁘장한 게 땜도 잘 된 거야.
음.
반짝반짝하고 이쁠 때가.
이게 우리 일반인들은 사실 이렇게 안 나와요. 저도 대충 그냥 붙이는데 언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거 완전히 녹여가지고 여기, 여기 완전히 녹여서 얹어놓고 같이 녹여서
응, 응, 응.
이렇게 여기까지 내가 원하는 데까지 해놓고 또 그리고 마냥 기다려.
음, 음. 근데 그거 안 뜨거워요?
뜨겁지? 참, 참는 거지.
<laughs> 예, 예.
응.
생계로 하시는 분과 <laughs> 취미로 하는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응. 응. 요, 요렇게, 요렇게 이쁘잖아. 반짝반짝하게 이쁠 때가 잘 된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음. 자, 여러분도 한번 보십시오. 보여주세요.
이렇게.
음, 이게 하얗게 이렇게 돼야지 잘 된 거구나.
여기가 매끌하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여기 와이어가 가다가다 이렇게 편조가 보이거나 그러면 잘 못 된 거야.
음, 음,
딱가닥.
예,
그 다음에 이때 이거 빼버리고. 근데 이거 다 식을 때까지 꽂아두는 게 좋아.
그쵸. 음. 예, 지금까지 우리 옆집 아저씨, 예, 프로, 프로 땜러의 <laughs> 어, 땜 작업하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HAKKO 얘가 일단 온도는 맞을 거 아니에요.
온도는 이게 맞다고 보는데 얘 납이
아, 납이.
이상하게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주석이 육십 퍼센트짜리가 맞거든.
이거 형이 사라고 그런 거. 응. 아, 그, 거기에.
알에스 육십이 주석이 육십 퍼센트고 납이 사십 퍼센트짜리라고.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녹는 점이 높아, 이상하게.
그럼 얘는 그거네? 유연납이네, 그러면?
그지? 일반, 그지?
납이 들어있는 거네?
일반 납이지.
음,
육십, 육십삼 퍼센트가 있는데 육삼삼칠이 더 좋은데 어쨌든 뭐 상관은 없어.
음. 형이 말한 그 희성 그거를 사야겠다.
음, 그건 좀 잘 돼.
음, 아, 이게, 음, 알에스 육십이
그게 이제, 이제 주석이 육십이고 납이 저 사십, 사십이라는 뜻이야.
사십이란 얘기구나.
이게 주석 함량을 표시한다고.
일 점 공은 그 납의 두께고, 에이 이십팔은 뭐야?
굵기. 나도 몰라.
이건 lot number고, 뭐, 일자는 생산일이고.
나, 나도 몰라.
예. 예, 지금까지, 예, 프로 땜러인 옆집 아저씨의 땜질을 보셨어요. 저 배터리도 한번 만나봐야죠.
그럴 때 맞겠지, 뭐, 시켜, 시켜.
음, 예, 당연히 맞겠죠.
맞겠지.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 HAKKO 그냥 우리 같은 모델러들이 쓰기에는 뭐 이 정도면 좋죠.
좋지.
형님이 쓰는 거랑은 물론 다르겠지만.
근데 이거 열은 나는 것 같은데 나, 납이 잘 안 녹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뭔가 조금 납이 내가 많이 봤을 때 감각적으로 좀 뻣뻣해.
아, 아, 어쨌든 형이 사라고 그런 거야.
음. 근데 뭐 저기 저 데이터 보고 사는 건데 데이터 상은 맞아.
<laughs> 음, 어, 그럼 납을 한번 교체를 희성 걸로, 예, 해볼게요. 예, 여기까지 HAKKO, 어, 이 평가를 우리 옆집 아저씨 프로 땜러께서 해주셨습니다. 예, 이 사례는 삼다수 물 삼백오십 씨씨 하나. <laughs> 예, 다음에 뭐 아, 여러분도 아시는 분이에요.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예. 오늘 제 영상에 나와주셔서.
나는 팁이 이 뾰족한 것보다 납작한 게 좋아.
응.
이 칼처럼 된 거.
그러니까 형은 쓸 때 보니까 다 납작한 걸로 쓰더라고.
응. 이건 열도 약하고 서툴러.
응. 아, 저기 뾰족하니까.
응.
아, 그래서 열이 잘 전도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이게 납작하면서 끝에만 이렇게 쫙 돼서 칼날처럼 돼 있는 칼팁.
칼티. 예, 그걸로 다 바꾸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HAKKO 제품의 예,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우리 프로 땜러의 그 또 이 총평도 들어봤습니다. 모델러들이 쓰기에는 괜찮은 제품, 네, 프로가 쓰기에는 조금, 아, 땜을 바꿔야 된다. 땜을. 자, 아, 다 들어요.
이거 입 안 대고 먹어.
저기 음료수 하나 가져가세요.
네, 저런 거 별로 아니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